관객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
점막 돌림까지 짜내고 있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아, 두 선수 최선을 다해주고 있어요.
예. 안성종 몰아붙입니다. 자, 클린치 상황에서 몇 번의 주먹이 오고 갔고요. 오른손 또 한 번 하면서
아, 안성종 선수 오늘 다양한 펀치 많이 선보이고 있어요.
예. 자, 분명히 정성원 선수도 반격을 하고 있습니다만 안성종 선수는 많은 충격을 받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앞으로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네.
전진 스텝만을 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번에도 클린 히트 오른손 밀어내면서 또 한 번 주먹을 낼 때 완전히 안성종 선수의 응원하는 분들은 축제 분위기입니다.
두 선수들 아주 좋은 기량의 아, 좋은 경기 모습 보여줬어요. 아, 정성원 선수도 좋은 공격력 갖고 있지만 안성종 선수의 아주 세련되고 멋진 공격에 묻혀서 어, 빛이 나지 않고 안성종 선수는 정말 클린 히트 아주 좋은 펀치 많이 적중시켰어요.
예, 왼손 어퍼컷 짧은 잽 이후에 다시 한번 스트레이트, 그리고 오른손 스트레이트.
아, 라이트까지.
예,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어, 정재광 복싱클럽의 관계자분들입니다.
우리 부회장님들,
과연 챔피언 벨트는 어떤 선수의 차지게 될지.
자, 우리 심판 판정 결과를 발표하기에 앞서서 어제도 토요일 대회에 많은 선배 챔피언분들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정재광 복싱의 배요한 한국 아, 반탐급 챔피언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도 이 자리에 전 세계 챔피언들 두 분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먼저 첫
예.
많이들 승리를 예견했나요?
번째로 전 더블유비씨 라이트 플라이급
많이들 왔어요.
네.
챔피언, 한국 복싱의 레전드
아, 장정구
영원한 챔피언
장정구 챔피언
챔피언이시군요. 예.
짱구 장정구 챔피언이 아, 팬들에게 소개가 되네요.
자리하셨습니다.
네.
아, 아주머니가 굉장히 좋아 열렬한 팬인가 본데요.
또 한 분의 세계 챔피언을 모셨습니다. 남자 홍보 남자 어려운 세계 타이틀 세계 챔피언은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는 또 장정구 챔피언을 보면서 옛 추억에 잠기실 수가
네, 그렇죠.
더블유비에이와 더블유비씨 복싱을 하시면서 두
있겠고요.
플레이, 플라이급 챔피언 출신의 김용광 전 세계 챔피언도 어, 경기장을 찾아줬네요.
번에서 플라이급 세계 챔피언 하신 김영광 챔피언 자리하셨습니다.
예.
네. 이번 경기 홍코너 정성원 선수는 현재 필라테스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계시고 사전 사승이었습니다.
<laughs> 판정 전에 아, 챔프들을 만나서 또 챔프들과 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 아, 이야기까지는 나누지 않는 것
지금까지 청구 안성종 선수 현재
예, 인사를 예,
같군요. 예, 예.
영업관리 연수로 근무하고 계신
했습니다.
인사 정도만 짧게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직장인데 마찬가지 사전 사승이셨습니다. 사전 사승 선수끼리 대결.
자, 두 선수 모두 사전 사승이고요. 자, 과연 커리어 첫 패를 어떤 선수가 어떤 선수에게 안겨주게 될지.
이번 경기는 삼 대 영 심판 전원 일치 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월치 판정승이 나왔습니다.
먼저 부심 김정희 삼십 대 이십칠,
삼십 대 이십칠.
부심 강석준 삼십 대 이십칠, 부심 김동수 삼십 대 이십칠로 이번 경기의 승자는
역시 삼십 대 이십칠. 역시 같은 스코어입니다.
청코너 안성종.
안성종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안성종 선수가 경기로 삼십 대
육십오 킬로그램급
예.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의 새로운 챔피언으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챔피언에 오르는 정재왕 복싱클럽의 안성종 선수입니다.
뭐 매 라운드 압도했어요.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입니다.
예.
국내 세계 챔피언이 된 안성종 선수에게 챔피언 인정서는
사실 뭐 누구도 어, 부인할 수 없는 결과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장정구 챔피언께서 인정서 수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인정할 수밖에 없는 깔끔한 판정 결과를 끌어낸 안성종 선수입니다.
인정서 소속 정재왕 복싱클럽 안성종 귀하는 본 협회가 주관하는 전국 생활복싱 대회 챔피언 결정전에서 승리하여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아, 안정, 안성종 선수 영광이네요. 천재 복서, 영원한 챔피언 장정구 챔프가 아, 상장을 수여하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한국권투협회장 이거성.
예. 아, 상당히 공격적이면서도 저돌적이고 또 매서운 펀치를 장착하고 있는 안성종 선수가 육십오 킬로그램급 이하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챔피언 벨트 수여는 전 챔피언 김영하 챔피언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친구와 또 가족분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늠름하게 챔피언 벨트를 차지하게 된 안성종 선수입니다.
아, 김용, 김용강 챔프는 또 벨트를 채워줬어요.
부상으로 부상으로 아디다스 글러브 까지
예.
아, 상품까지 아, 시상하네요.
자, 오늘 여러모로 본인의 이 권투 인생에서 기억에 남을 하루로 장식이 되고 있는 안성종 선수입니다.
네, 아, 짱구 파마를 어, 유행시킨 장정구 선수, 아, 파마 모습 멋지네요.
예. 헤어스타일은 그대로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변함이 없으십니다. 오늘 이렇게 챔피언 결정전 두 경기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두 경기까지 만나보셨고요. 아, 안성종 선수가 오전 오 승, 의료기기업체 영업관리부 과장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대단한 과장님이십니다.
네.
예. 또 팬들에게 인사를 하는 부분까지도 잊지 않았던 안성종 선수.
자, 오늘 열두 번째 경기 김규현 선수, 박영업 선수 준비되셨으면 출전.
어, 약간 좀 울먹이시는 것 같은데, 예. 멋진 경기 아주 잘 봤습니다.
열두 번째 경기 삼십 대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경기에 나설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열두 번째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십 대부 칠십 킬로그램급 이하 매치고요.
먼저 홍코너 나이 삼십일 세, 경력 일 년, 전적 첫 번째 출전 선수입니다.
아, 더원 복싱짐의 김규현 선수와 해피복싱의 박영업 선수가 맞붙겠습니다.
더원 복싱짐 소속 김규현!
서른한 살이고요. 경력은 일 년.
청코너 나이 삼십팔 세, 경력 일 년, 전적 첫 번째 출전 선수입니다.
첫 출전하고 있는 김규현 선수입니다.
해피복싱 체육관 소속 박영업!
박영업 선수입니다.
아, 박영업 선수는 어, 일 년 삼 개월 전에 구십 킬로그램였었는데 운동을 하면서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네요.
이 경기는 홍성표 심판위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자, 딸 앞에서 꾸준히 노력하면은 할 수 있다는 걸 꼭 보여주고 싶다라는
최예정.
네.
얘기를 했어요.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청코너의 박영업, 홍코너의 김규현 선수입니다.
다음 경기 열세 번째 경기 삼십 대 마이너스 칠십오 킬로그램 A조 경기입니다.
아, 김규현 선수가 아주 짧고 간결한 펀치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남 더복싱체육관 김태영, 체리복싱체육관 최종원, 김태영, 최종원 선수 다음 경기 열세 번째 경기
네. 더원 복싱짐의 김규현 선수 아주 안정된 자세로 공격을 해주고 있어요.
예, 로프 쪽에 등을 기대고 있는 박영업.
출전 대기 바랍니다.
계속 몰아붙이고 있는 김규현. 빠져나왔습니다. 박영업. 아, 짧은 펀치. 자, 오른손 주먹 얼굴에 제대로 꽂혔고요.
자, 가드를 올리면서 들어가 봅니다. 김규현. 자, 주먹을 서로 내면서 주먹이 만지, 아, 많이 맞부딪히는 모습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박영업 선수는 어, 로프에 기대서 공격을 하면, 받아주면 안 돼요. 김규현 선수의 턱 밑으로 들어가서 공격을 아, 성공시켜야 돼요.
예. 일단은 김규현 선수가 많이 상대를 몰아붙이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네요.
네. 뒤로 몰리면 아, 박영업 선수는 불리하게 돼 있어요.
예. 자, 바디 안면. 자, 십 초 남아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자, 간간히 정확한 펀치가 나오고 있는 박영업 선수인데요.
네.
바디 이후에 어, 타깃을 얼굴 쪽으로 설정하면서 몇 차례 좋은 펀치가 나왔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경기장을 찾아서 아주 즐겁게 경기를 관전하는 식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예. 여기 지금 나와서 이제 경기를 하는 분들이 누군가의 또 아드님이기도 하고 또 누군가의 남편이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는 아, 아버지거든요.
네. 아, 다음 시합을 준비하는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는 어, 모습도 보이고 있어요.
예. <laughs> 그리고 챔피언 벨트를 거머쥐고 음, 기념 촬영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역시 일 분 삼십 초입니다. 청코너의 박영업, 홍코너의 김규현 선수 밀어붙입니다. 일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일단 김규현 선수가 또 한번 밀어붙여 보는데요.
네.
코너 쪽에 몰려있는 박영업.
김규현 선수의 그 몰아붙이는 힘은 아주 좋아요.
예. 슬쩍 빠져나왔는데요. 박영업. 로프 쪽에 등을 기대는 횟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영업 선수로서는 저렇게 로프에 기대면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저런 모습은 안 보여줘야 돼요.
예.
좋은 주먹 갖고 있어요. 양욱 어, 날카롭기 때문에 박영업 선수 링 중앙에서 어, 김규현 선수의 턱 밑을 공략해야 돼요.
예. 목을 잡고 끌어내리는 동작을 취하고 있습니다. 김규현. 브레이크 사인이 났습니다. 자, 바디 옆구리 얼굴로 올려봅니다. 박영업. 살짝 두 선수가 엉켜붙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 조금 지쳤어요.
예.
이제 마지막 힘을 내야죠.
십 초가 남아있습니다. 끌어안는 모습들이 갑자기 많아졌습니다. 이 라운드까지 끝이 났습니다.
이 라운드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김규현 선수와 박영업 선수 이 모습을 일제히 또 휴대폰을 이용해서 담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홍코너 더원복싱짐의 어, 백승원 강, 관장의 지도를 받고 있는 김규현 선수예요.
예. 경기가 끝난 이후에 상당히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예, 이번 경기 홍코너 선수는 경력 일 년 첫 출전한 선수고, 어, 청코너 선수 처음 출전한 선수네요.
두 선수 모두 첫 출전에 나서는 오늘 경기인데요.
예, 이번 경기 이 대 일 판정으로
자, 나이가 지긋하신 또 권투
아,
홍코너 더복싱팀
팬분께서 예.
권수복 트레이너예요.
김규현 선수가 승리합니다.
예.
옛날 백인철 선수의 트레이너로 아, 명장이죠.
그렇군요.
아, 김규현 선수의 승리네요. 더원 복싱짐이 승리를 챙겨갔어요.
예. 자, 경력이 뭐 일 년밖에 되지 않은 김규현 선수인데요.
아,
첫 출전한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주 명장이에요. 권수복 관장께서는 수없이 많은 이승훈, 백인철 그 외에 많은 수많은 그 복싱 선수를 조련한
열세 번째 출전 선수 김태형 선수, 최종원 선수 출전.
예.
아주 명장이죠.
이제는 어, 권투 팬으로 돌아가셔서 어, 오늘 경기를 좀 관전해주고 계신 모습이고요.
네,
저런 이제 권투계에 또 원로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날의 또 권투가 있는 게 아닌가
오늘 열세 번째 경기입니다. 삼십
그렇습니다.
싶습니다.
대부 마이너스 칠십오 킬로그램 A조 경기에 나서는 다음 선수를 소개합니다.
예, 훌륭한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장정구 챔피언, 아, 김영광 챔피언,
홍코너 나이 삼십오 세, 경력 십 개월,
예.
이경현 챔피언들이 다 아, 탄생한 거죠.
전적 일 전 일 승, 성남 더복싱 체육관 소속
예. 유명우 챔피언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
김태영.
김태형 선수가 먼저 소개가 됐습니다.
청코너 나이 삼십오 세, 경력 이 년, 전적 일
십 개월이 됐고 일 전 일 승이네요.
예.
전 일 패, 쉐리복싱클럽 소속 최종원.
자, 그리고 쉐리복싱 클럽의 최종원 선수입니다.
경력은 이 년 됐고 일 전 일 패가 되겠네요.
이 경기 주심은 홍성표 심판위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자, 삼, 음.
디제잉계 프리랜서네요. 최정원 선수는.
삼십 대부 칠십오 킬로그램급 이하 매치가 되겠습니다.
최일회전.
최종원 선수와 김태형 선수의 맞대결.
아, 김, 김태형
어.
방금 열네 번째 경기 삼십 킬로그램
선수 저돌적이에요.
자, 홍코너의 김태형 선수 물불 안 가리고
마이너스 A조
네.
달려듭니다.
고정식, 경기 슈퍼스타 김광태, 고정식 공무원 선수, 박영규 열네 번째 경기 출전하기 바랍니다.
자, 성난 들소 같은 느낌인데요. 자, 김태형. 상당히 분주한 경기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김태형. 자, 최종원 선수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정원 선수도 밀리지 않기 위해서 같이 맞받아치고 있어요.
예. 자, 기세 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일 라운드인데요. 자, 왼손 빠른 주먹을 피하는 모습의 최종원 선수였습니다. 아, 왼손 스트레이트 좋아요.
아, 김태형 선수 잽 좋았어요.
예. 자, 큰 펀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큰 주먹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기세 좋게 일 라운드를 맞이했던 두 선수. 왼손. 자, 더블 잽 최종원.
아, 육중한 체구의 두 선수들 열심히 싸워주고 있어요.
예. 두 개를 파묻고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최종원. 십 초가 남아있는 일 라운드입니다. 원투. 김태형 선수가 연속된 펀치를 낼 때 일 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합니다.
아, 김태형 선수 시작하자마자 굉장한 파이팅력을 보여줬고요.
예.
최종원 선수도 밀리지 않기 위해서 어, 맞대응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아, 눈이 번쩍 뜨일 만한 화끈한 경기를 일 라운드에서 보여줬던 두 선수였습니다.
어, 육중한 체구의 두 선수들이 초반부터 적극적인 모습들, 아주 시합에 열정적으로 어, 임하는 모습, 아주
라운드 소의
예.
보기 좋은 일 라운드였어요.
예. 자, 이 라운드 다시 한번 뜨겁게 불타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왼손이 살짝 걸렸습니다. 자, 김태형 선수. 오, 오른손 좋았습니다.
아, 어, 다운이에요.
최종원.
어.
예. 자, 큰 주먹이 지금 나왔거든요.
아, 최종원 선수가 정확한 주먹 적중시켰어요.
예. 자, 싸울 수 있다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김태형 선수고요.
아, 여성 팬이 안쓰럽게 쳐다보고 있네요.
예. 몰아붙입니다. 최종원.
아, 최종원 선수가 아, 좋은 펀치 어, 적중시키면서 아주 유리하게 경기를 또 이끌고 있네요.
예. 자, 출혈이 조금 있어요. 김태형 선수 코 쪽에.
네.
자, 로프 쪽으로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최종원 빠져나왔습니다. 원투 좋았습니다. 자, 연속된 훅.
네, 두 선수들 밀리면 어, 불리해요.
예. 자, 상대가 지칠 때까지 몰아붙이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조금만 더 힘을 내라는 목소리 들려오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십 초 남았어요.
예. 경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아,
일 라운드 끝났습니다.
뭐 두 선수들 최선을 다해줬어요.
예, 많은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가장 생활복싱 대회다운 경기 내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그 시합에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 아닙니까?
예.
아, 라이트
아,
예, 양손 지나고 있고요.
정타가 들어갔어요.
예.
예, 어,
아, 여기서 지금 상당한 펀치였고요.
아, 다운이에요.
예.
예, 표정 아시겠어요? 예. 예, 두 선수 씩씩하게 잘 싸우셨지만 피 많이 흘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기는
이 여성분은 아까부터
네.
삼 대 영 심판 전원 일치 판정으로 청코너 세이브복싱체육관
<laughs> 아, 상당히 좀 다이나믹한 표정을 지어주고
아,
최종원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있습니다.
다운을 한 차례 뺏은 최종원 선수가 승리를 어, 챙겼네요.
경기 잘하셨습니다.
예, 김태형 선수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어, 최종원 선수가 이 전 일 승 일 패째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아, 첫 승을 기록했어요.
예, 또 의미 있는 승리를 챙기게 된 최종원 선수였습니다.
자, 열네 번째 경기 출전자 고정식 선수, 공건태 선수 출전.
열세 번째 경기까지 함께 하셨고요. 이제 열네 번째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열네 번째 경기 삼십 대 마이너스 칠십오 킬로그램 B조 경기에 나서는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삼십 대부 칠십오 킬로그램급 이하 고정식 선수와 공건태 선수의 경기입니다.
먼저 홍코너 나이 삼십팔 세, 경력 일 년, 전적 첫 번째 출전, 해피복싱 체육관 소속 고정식.
먼저 홍코너 해피복싱 소속의 고정식 선수입니다.
청코너 나이 삼십이 세, 경력 구 개월, 전적 일 전 일 패, 유진 팀파시 체육관 소속 공건태.
경력은 일 년이 됐고요. 역시 첫 출전에 나서고 있는 고정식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유진 팀파시 소속의 공건태 선수입니다.
이 경기 주심은 홍성표 심판이 지도해주시겠습니다.
아, 구 개월 됐고 전적은 일 전 일 패네요.
예. 자, 공건태 선수는 취미 활동으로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운동이 저의 전부가 됐다고 아, 운동 동기를 밝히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복싱이 전부가 됐네요.
네.
예. 어, 글러브 터치까지 하는 모습이네요. 이 두 선수들은요.
다음 경기 열다섯 번째 경기 삼십 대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 A조 한성복싱짐 신은빈, 이론복싱체육관 박성훈, 신은빈 박성훈 선수 다음 경기 열다섯 번째 경기 출전 대기바랍니다.
홍코너의 고정식, 청코너의 공건태 선수입니다. 자, 스텝이 상당히 아, 기민합니다. 두 선수.
네, 두 선수 몸놀림 좋아요.
예. 오른손 짧은 주먹 좋았습니다. 약간 엉키는 모습. 자, 잽을 던진 이후에 오른손까지 뻗어봤던 고정식. 자, 들어가 봅니다.
네.
공건태.
공건태 선수가 턱이 들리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좀 우-, 위험할 수가 있어요. 턱을 좀 붙여야 돼요.
예. 자, 길게 주먹을 한번 뻗어봤던 고정식. 슬쩍 돌아 나왔습니다. 왼손 짧은 펀치. 헤드기어가 살짝 돌아간 고정식 선수인데 신경 쓰지 않고 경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무래도 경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어, 헤드기어가 돌아가는 상황도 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일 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여성 팬들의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가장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어, 남성미를 또 많이 느낄 수 있는 스포츠가 권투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습니다. 남자다운 그 복싱의 매력을 어, 느끼기 위해서 여성 팬들이 많이 찾아준 것 같아요.
예. 또 여성 팬들이 또 많이 찾아주셔야지만 또 남자 선수들은 또 힘이 더 날 것 같고요.
네, 또 미인들만 또 많이들 찾아준 것 같은데요.
그렇네요.
예.
아, 예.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지금 아, 공건태 선수는 유진 팀파시 소속이 맞고요.
네.
중앙권투 소속의 그 유니폼을 빌려 입었다고 해요.
빌려 입은 거죠?
<laughs> 예.
<laughs> 예.
어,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청코너의 공건태, 홍코너의 고정식 선수입니다. 이 생활체육 복싱 대회를 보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일단은 어, 방어보다는 공격이고요. 그리고 상대가 들어올 때 피하기보다는 어, 더욱더 이제 맞불을 놓으면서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들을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초보자들로서는 아주 어, 좋은 그 공격 방법이고 좋은 모습이에요.
예.
어, 공격이 어, 최선이 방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로서는 공격이 최고죠.
예. 두 선수가 이 맞부딪히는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뭐 펀치 타이밍도 똑같고요. 들어가는 타이밍도 엇비슷한 두 선수입니다.
네.
왼손 공건태. 십 초 남아 있습니다.
두 선수 뭐 복싱 스타일도 비슷하고요.
예.
예, 실력도 비슷해요.
예. 뭐 경력이나 아, 신체적인 조건도 비슷하고요.
네.
경기 끝이 났습니다.
이 라운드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아주 소중한 경기 모습을 어, 카메라에 담는 모습을 굉장히 자주 볼 수가 있네요.
예. 아마 이 선수들도 경기 끝난 이후에 저런 영상을 본다면 어, 내가 이랬어? 뭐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그리고 오래 간직할 수 있는
선수들 이송하고 계세요.
예.
소장품으로도 어, 아주
예, 이번 경기는 삼 대 영 심판 전원일 심판으로
좋은 그 어, 저장인 것 같아요.
예.
청코너 유진팀의 주장
어, 이 스냅백을
아,
공건태 선수가
쓰고 오신 여성분인데요.
예. <laughs>
자세가 확실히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러니까 외모로만으로는 판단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오신 분들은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좀 곱상한 외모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 특설링 옆쪽에 보면은 섀도우 복싱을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열다섯 번째 경기 신흥진 선수, 곽동호 선수 선수들
예, 외유내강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오늘 복싱장의 그 모습들이에요.
예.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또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고요.
열다섯 번째 경기 삼십 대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 A조 경기에 나서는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이제 어, 열다섯 번째 경기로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나이 삼십이 세 경력 오 개월 전적 첫 번째 출전입니다.
삼십 대 부 팔십 킬로그램급 이하 A조 결승 경기입니다.
한성복싱짐 소속 신은빈.
먼저 한성 복싱짐의 신은빈 선수입니다.
아, 오 개월 됐고 첫 출전, 이동통신 매장을 운영하고 있네요.
청코너 나이 삼십사 세 경력 오 개월 전적 첫 번째 출전입니다.
예, 상당히 떨리는 마음으로 링 위에 올라왔을 것 같은데요.
미령복싱체육관
네.
이에 맞서는 미룡 복싱체육관의 박성훈 선수입니다.
소속 박성훈. 이 경기 주심은 강석준 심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 개월 첫 출전이고, 아, 지게차 기사를 하고 있어요.
예. 사실 뭐 모르긴 몰라도 이 지게차 이 군대에서 운전할 때 보면 상당히 세밀한
네.
최일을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아, 박성훈 선수는 왼손잡이네요.
예. 사우스포의 박성훈 청코너고요. 홍코너의 신은빈 선수는 오소독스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열여섯 번째 경기 삼십 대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 B조 시화복싱체육관 김은구, 백두권투체육관 김강문, 김은구, 김강문 선수 다음 경기
두 선수 모두 오늘이 첫 출전입니다.
아, 박성훈 선수는 굉장히 어, 사우스포로서 상대를 어, 받아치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인 것 같아요.
열여섯 번째 경기 출전 대기 바랍니다.
예. 뭐 제스처도 상당히 좋고요.
네.
어, 변칙적인 지금 주먹을 내는 모습이었어요. 박성훈 선수 상당히 움직임이 많습니다. 어, 주먹 피하면서 왼손.
아, 신은빈 선수가 아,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아, 상당히 상체의 움직임도 많고요. 빠른 펀치를 잘 피해주고 있는 박성훈 선수입니다.
네.
자, 들어가 보지만 뒤로 슬쩍 빠져나온 박성훈, 이번에도 주먹을 모두 피했습니다.
아주 수비 능력이 뛰어난 박성훈 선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회피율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당히 그런 퍼센테이지가 높은 느낌의 박성훈 선수고요.
네. 아주 몸에 힘을 빼서 부드러운 모습의 그 공수의 어, 조화를 잘 이루는 박성훈 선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오 개월의 복싱 경력입니다만 어, 확실한 재능을 갖고 있는
이 경기 결과
네.
박성훈 선수의 모습인데요.
발표합니다.
어, 어렸을 때 태권도 선수 생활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운동신경이 좀 어, 뛰어나네요.
예. 저도 어렸을 때 태권도를 참 오래 했는데 왜 저런 운동신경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라이트로 막 먼저 공격하지 말고 앞손 잽으로 많이 내야지.
지금 신은빈 선수 입장에서는 어, 상대가 만만치 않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앞손 활용
네.
분명히 좀 공격적인 모습은 신은빈 선수가 더욱더 어, 많았었거든요.
많이 하고.
네. 한